올해도 마지막 한 잔 때문에 내일을 포기하실 건가요? 정신을 혼미하게 하는 술이나 약물을 하지 않는 계를 지킨다. 술 자체보다는 술에 취해 나와 남을 해치는 방심과 해이한 상태를 피해야 해요. 미리 마실 양을 정하고 물이나 무알콜 음료를 섞어 마시는 보호 행동은 실제로 취기를 낮추고 술로 인한 문제를 줄일 수 있어요. 회식에 가기 전 먼저 조용한 곳에서 심호흡을 한 뒤 제어할 수 있을 만큼만 마시자고 다짐해보세요. 회식 자리에 앉으면 몇 잔까지만 마실지 스스로 숫자를 정하고 술 한 잔마다 물이나 음료를 끼워 마십니다. 그리고 중간중간 잠깐 화장실이나 밖으로 나와 숨 쉬는 걸 자각하며 지금 현재 몸 상태가 어떤지 살펴보기만 해도 과음을 막을 수 있어요. 주변에서 계속 권할 때는 오늘 몸이 안 좋아서 여기까지만 마시겠다는 말로 스스로를 지킬 수 있어야 합니다. 올해 연말 회식에서는 술자리에 나보다 내일의 나를 먼저 떠올려 보세요. 그 생각만으로도 이미 나를 지키고 있는 겁니다.